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와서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영양만점 꿀팁 영상만을 고집해서 살짝 알려드리고 가는 그겁니다. 우선 보시죠. 먼저 파스타면을 먼저 삶습니다. 중간에 들러붙지 말라고 또 풀어줘야겠죠. 끓이는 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재료를 다듬어 줘야 되는데, 양파는 어지간하면 거의 필수로 들어가고, 당근이 아니라 마늘, 버섯까지 들어가면 훨씬 더 맛있겠죠. 중간중간에 뭐 면을 풀어주시는 거를 좀 잊지 마시고, 저는 뭐 삼겹살을 넣었습니다. 취향에 맞게 뭐 삼겹살이든 뭐 베이컨이든 아무래도 뭐 저런 게 들어가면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나머지 재료들을 이제 들이붓는데, 뭐 언제 넣는지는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. 마지막에 뭐 익기만 하면 됩니다. 저게 뭐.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건데, 이 병에 들어간 이 소스통 있잖아요. 얘네들을 뜨거운 물에, 따뜻한 물에 이렇게 헹궈 가지고 넣어주면은, 버리는 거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겠죠. 먹기 좋게 이렇게 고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뭐 뒤적거려주면 끝이에요. 뭐 별거 없습니다. 이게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크림 스파게티입니다. 스파게티, 파스타, 스파게티. 뭐 또 사실 또 여자친구가 요즘에 요생남을 좋아하거든요. 요새 뭐 이런 거 만들 줄 알면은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. 면이 좀 덜 익은 것 같으면 물을 또 센스 있게 또 부어주면 면이 또 잘 익겠죠.
요즘 참 남자들이 살기가 어려워요. 예. 요리도 잘해야 되고 돈도 잘 벌어야 되고, 예. 또 얼굴도 또 잘생겨야 되더라고요, 요즘에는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. 뭐 어떡하겠습니까? 뭐 잘하고 살아야죠. 예. 그리고 뭐 또 어쩌다 보니 이게 또 소스가 좀 부족하더라고요. 뭐 좀 더 이렇게 푸짐하게 이렇게 먹는 게 좋으니까 저는 뭐 생크림을 얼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또 넣었어요. 뭐 우유를 넣어도 되는데, 예, 아무튼 뭐 생크림이 남아 있으니까 넣었습니다. 예. 좀 더 이렇게 질퍽질퍽하게 먹으면 더 좋잖아요. 맛있고. 네. 네, 부모님이나 애인, 예, 그리고 소중한 지인 오시면은 또 만들어 드리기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